그렇담 이중매력녀 다솜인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?
저에게 일 위를 주신다면 맨, 맨발로 춤을 추겠습니다.
멘션하숑, 멘션하숑. 그 대답은 트위터리안이 재어주셨습니다.
먼저 데뷔 전부터 작살 웨이브 실력을 과시하며 휴대폰 광고 모델로 발탁됐을 때 목 다솜이란 별명에 걸맞게 사슴 같은 목에 길쭉한 팔다리까지 어허 염려도다.
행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십팔 번 김다솜입니다.
요건 몰랐을걸요. JYP가 놓친 또 하나의 보석이 다솜이라면 그때가 다솜의 리즈 시절?
어머 어머 어머.
에헤이, 우리 다솜이의 진짜 매력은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으면서 발산됐다니까.
아기 때예요. 열일곱 살 때.
중학교 졸업과 동시에 안양예고로 입학하면서 미모 포텐.
이렇게 되었습니다.
언뜻 보고 소시 유나인 줄 알았어.
너 또한 청순 열매를 처묵처묵하였느냐?
근데 어떻게 하면 수술 없이 요렇게 달라진디야?
저기 조용히.
이건 누구의 분명히 음모예요.
우리 다솜이는 말이야, 희대의 용감한 활동을 통해 용기는 물론 미모까지 얻으셨대.
저는 인터넷에 올라서 안 힘든 댓글이 없습니다.
네. 그 중에서 제일 억울한 댓글이 있어요?
지금은 그냥 되게 많이 익숙해져서.
네.
무서운 과거 품은 여인이긴 하나 예쁜 건 인정.